저희 직원들한테 너무 감사했어요. 예, 그리고 사립미술관 협회 관계자분들한테도 너무 감사했고요. 제가 뭐 이렇게 경험이 많거나 그런 것도 아닌데 잘 처음에 이끌어 주셨고, 미술관을 만들었을 때, 그 다음에 또 그런 미술관을 만들고 나서 직원들이 참 좋은 아이디어들을 많이 내주고 그랬기 때문에 아마 제가 그런 상을 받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열심히 하시는 관장님들이 많으신데 제가 받게 되니까 사실 좀 죄송한 것도 있고, 네, 물론 직원들을 위해서는 뿌듯하지만 또 다른 관장님들을 생각하면 되게 죄송한 것도 있더라고요. 학교 재단이나 이런 데가 있는 데기 때문에 사실은 학생이나 저희는 신진 작가들을 많이 위주로 해요. 그렇게 하고 그런 사람들이 조금 더 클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해주는 역할을 하는 게 그러니까 저희 미술관의 그런 역할이라고 생각하고 그게 제일 큰 장점이라고 생각을 해요. 특별히 뭐 아주 유명 작가의 그런 전시를 했다든지 그런 것보다는 오히려 신진 작가전, 뭐 그런 대학생들이나 이제 대학원생들의 그런 트래블 그랜트전 뭐 이런 것들을 많이 주로 했고요. 아니면 일반인들 상대로 하는 뭐 현대적 관광전 뭐 이런 것들을 많이 했거든요. 그러니까 그렇게 좀 저변을 늘려가면서 학생이나 뭐 일반인이나 그 다음에 대학생이나 대학원생이나 신진 작가, 그냥 그 사람들이 나중에 뭐 스스로 유명해져서가 아니라 스스로의 그런 어떤 세계를 만들어가면 나중에 그게 참 보람일 것 같아요. 같은 거는 예선에서 20명 서류 작업으로 해서 이제 뭐 100명 넘는 그런 서류가 들어오면 그 중에서 20명을 뽑아요. 그래서 20명이 양양에서 3박 4일 동안 이제 숙박을 같이 하면서 그 전시 준비를 해요. 그런 다음에 거기서 결선에서 된 사람 10명을 뽑아요. 저희가 최종. 그렇게 하는데 나중에 이제 그 10명하고 저희가 상을 주고 그 다음에 같이 식사를 하고 이렇게 하다 보면 그 학생들이 하는 말이, 그러니까 예술을 하면서 이렇게 다양한 분야의 그런 사람들을 만나기 힘들다. 근데 이렇게 만날 수 있는 기회가 너무 좋다라는 얘기를 하거든요. 그래서 가끔은 저희한테 이제 뭐 예를 들면 비디오, 페인팅, 뭐 무슨 다른 분야의 작가들이 서로 협업을 하는데 이런 전시를 하고 싶다라든지, 아니면 본인들끼리 전시를 한다고 저희한테 또 그런 알림장을 보내주고 이래요. 그러니까 그러면 서로 진짜 얼마나 좋은 전시가 되겠어요. 네. 그러니까 그런 열의를 가진 사람들을 뽑는 게 저희가 트래블 그랜트예요. 네. 예선에서 당선된 사람들, 3박 4일 동안 묵어간 사람들은 140명.
그 다음에 본선 당선자는 70명. 그래서 저희가 이제 10년이 되면 좀 한번 크게 이제 모임을 뭐 가지려고 해요. 그러니까 제일 처음에 이제 저희 직원들이 본인들의 아이디어를 많이 내고 그걸로 인해서 좋은 프로젝트들을 할 수 있었다는 점에 되게 보람 있고요. 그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학생들 대상으로 그렇게 어떤 본인들이 좀 발전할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해 줬다는 게 좋고요. 그다음에 뭐 이렇게 작가와 일반인들의 만남, 그다음에 또 작가들이 조금 더 성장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줬었다는 거에 대해서 예, 그런 게 보람이 있었던 것 같아요.